그런데 우리 해방 이후 지금까지 누적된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그동안 얼마나 많이 보냈을까요? 어, 김국성 씨가 몇 년 전에 국제적으로 화제가 됐던 사람이에요. 이분이 전 정권 말기에 자기가 정찰총국이라고 간첩 담당하는 부서에서 왔는데 비비씨하고 인터뷰를 한 거예요. 비비씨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씨엔엔이 제일 세계적으로 알고 있는데 비비씨가 세계적인 방송이에요. 어? 왜냐하면 이 전 세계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였기 때문에 영국의 대표 방송 비비씨가 인도, 오스트레일리아, 아프리카, 유럽, 뭐 뉴질랜드 이런 데를 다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나라들은 비비씨 방송 많이 보죠. 옛날에 다 영연방 한 제도권이었으니까. 근데 거기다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구십 년대 내가 훈련시켜서 파송한 간첩이 있었는데 청와대에서 근무하다가 다시, 다시 귀국해서 영웅 시호를 받았다. 대우를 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정원이랑 청와대에서 사실 무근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분이 한술 더 떠가지고 그 사람 이름을 얘기한 거예요. 직책을 얘기한 거예요. 근무한 기간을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다음부터 우리나라 국정원이랑 청와대가 아무 말 못해요. 그러면서 행정직이 아니었다. 공기조절장치 직원이었다. 그 말은 대통령실까지 다 들어가서 공기조절장치를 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북한이 생화학가스, 독가스 하는 거 잘 알려져 있죠? 김정남, 이 김정은의 이복형, 그 정말 장남이었죠. 김정일의. 죽일 때 어떻게 죽였어요? 북한의 여자 공작원이 말레이시아 공항에서 김정남 독가스 평소에 훈련된 걸로 가서 얼굴 살짝 만졌더니 그냥 죽은 거예요. 그렇게 생화학 무기를 많이 개발했어요. 그러면서 공기조절 장치라 거기다가 독가스를 살포하면 청와대에 있는 전 직원을, 전 직원을 죽일 수도 있었다. 그렇게까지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청와대랑 국정원이 아무 말을 못해. 김국성 씨가 한 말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공식적으로 북한의 이 정보기관에 공식 집계된 간첩은요, 해방돼서부터 지금까지 십오만 명으로 집계되어 있습니다. 그 직파간첩, 직파간첩이요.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죠. 이천육 년도에 대한민국에 파견하는 간첩을 스톱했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뭐냐 하면요, 간첩이라는 것은요, 매개 국가의 주요 요충기관에 파견해야 고위 정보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즉 이제처럼 간첩 파견을 이천육 년도, 이천육 년도에 그만뒀다는 말은 그때 당시 벌써 우리 대한민국의 주요 요충기관, 다시 말해서 청와대, 국회, 국정원, 국방부, 사법부 뭐 할 것 없이 우리가 남조선 혁명을 위한 정보를 수집하는 곳곳에 다 파견했다는 거예요. 또한 거기에 우한 시민사회 단체들, 좌파 단체들 모든 것이 완벽하게 끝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육 년도에 그만뒀고요. 그 다음에 김정은이가 이제 그 통치하면서 이천십이 년도 팔월 달에 이제 다시 한번 대한민국에 집중적으로 간첩들을 파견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요, 현재 우리 대한민국은 어, 죄송합니다만 북한에 의해서 완전히 적화되어 있어요. 완전히 적화되어 있다고. 그러면 이 적화가 이, 이 여 몇십 년 전 현 시대 정권에서 적화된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한 가지 실례를 들어주겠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박헌영이 있지요. 남로당 만들어온 박헌영. 벌써 그 해방돼서부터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에 의해서 적화가 시작되었어요. 한 가지 실례를 들지요. 천구백사십팔 년도, 사십팔 년도, 사십팔 년도만 해도요, 북한의 강동정치학원이라고 간첩들을 이제 양성해서 대한민국에 파견하는 기관입니다. 여기에서만 한 해 동안에 사십팔 년도 한 해 동안만 해도 삼천여 명을 파견했어요. 삼천여 명. 이 삼천여 명이 어디에 다 들어갔느냐? 우리 그때 당시 우리 대한민국에는 조선인민유격대라고 전라도, 경상도 뭐 많이 있었잖아요. 여기에 다 파견돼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것이 이제 육이오 전쟁 때 인민위원회, 노동당으로 활동했죠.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에 적화되는 이 기간은 어제 오늘이 아닌 해방돼서부터 이렇게 오늘까지 끈질기게 무차별적으로 진행된 거예요. 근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팔십 년의 역사에 어 사실 그 황금 시기를 누린 거는 삼십 년밖에 안 돼요. 구십 년대부터 오늘까지. 이 삼십 년이라는 기간에 정신적 재부는 잃고 물질적 재부만 얻은 거예요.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안보 의식이 다 허물어지다시피 했어요. 반대로 저 북한의 저 좌파 세력은 제가 한마디로 어 정결해주면 저 좌파는요, 노동운동을 하고 인권운동을 하고 이게 기본이 아닙니다. 저거는요, 노동당에 의해서 육성되고 자라난 남조선 혁명의 전위투사들이에요. 노동당의 지도를 받는 남조선 혁명의 전위투사들이다. 다시 불순 세력보다 더하지요. 그것들이 지금 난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균형을 보면요, 우리 보수는 지금 우파는요, 대단히 허약하게 좀 그 무너졌고요. 좌파는요, 오늘처럼 저렇게 강해졌어요. 이 좌파의 힘은요, 궁극에는 북한 노동당의 힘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진짜 깨어나야 돼요. 깨어나야 돼요. 저 광장에서 좌파들이 행진하고 구호 외치고 이 모든 것은 북한에서부터 지시 줘가지고 문구까지 다 저 지하 조직을 통해서 내려보내줘요. 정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 김정은의 통치 밑에 지금처럼 하면요, 지금처럼 하면요, 멀지 않아서 들어갑니다. 그런 의미에서 북한의 이제처럼 우리 대한민국의 간첩수가 몇 명이냐
결혼하면 뭐 대대로 대를 이어가는 혈통적인 간첩 집안들이 나오는 거예요. 예.
하면 아까처럼 십오만 명에 한 명이 열 명이라고 하면 백오십만 명. 그러니까 직파 간첩 십오만 명, 흡수된 간첩 백오십만 명, 그들에 의해 독려되는 간첩이라는 딱지는 안 붙었지만 이들의 지시를 받고 일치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을 다 합하면요, 천문학적 숫자입니다. 이렇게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떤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김국성 씨 강의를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강동 정치학원에서 그 당시 이제 육이오 전에 막 많은 이 유격대원들을 내려보낸 겁니다. 그러면 막 삼천여 명씩 막 내려오는데 한 번 훈련시켜서 이렇게 내려오면 뭐 해마다 얼마나 많이 내려보냈겠어요. 여기 와서 대구 폭동 뭐 그리고 여수 순천 반란 사건 그런 때 다 끼어 들어가고 육이오 때도 각 지역 인민위원회로 들어가서 완장차고 막 활약하고. 근데 그분들이 이제 죽지 않고 살았으면 뭐, 뭐 했겠어요? 다 남한 처녀들이랑 결혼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면 결혼하면 뭐 대대로 대를 이어가는 혈통적인 간첩 집안들이 나오는 거예요.